안녕하세요. 철없는 아빠TV의 철없는 아빠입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쓰는 그 전동 드릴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이게 어제 택배로 해서 왔는데 아직 사용은 안 해보고, 이렇게 구성품 제가 두 가지를 샀거든요. 제품은 종류들이 많거든요. 뭐 보쉬도 있고 근데 지금 여러 가지 종류들이 많은데 전동드릴이 이 제품은 지금 디월트라는 제품이거든요. 디월트 전동 드릴하고 자동차에 많이 쓰는 이제 히팅 건이라고요. 히팅 건 자동차 뭐 PPF 할 때, 도장할 때, 이럴 때 열 처리할 때 쓰는 장비거든요. 히팅 건. 요거 두 개를 제가 한번 사봤거든요. 제가 한번 만져서 어떻게 작동이 되나 한번 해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몸체 갖고 몸체 배터리 하나, 몸통 드릴 하나, 배터리 충전기. 요거는 제가 이제 따로 이제 필요할 것 같아서 그냥 추가로 구매한 거고요. 요거는 요렇게 생겼네요. 요렇게 이제 그 드릴 촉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로 있는데, 드릴 촉하고 배터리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낄 때는 이렇게 끼시고요. 뺄 때는 요걸 눌러서 앞에 걸 눌러서 앞으로 빼시면 되고요. 낄 때는 홈에다 밀어 주시면 돼요. 됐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배터리 표시가 있어요. 배터리를 충전을 하면은 지금 두 개가 들어오죠. 완충이 되면 아마 불이 세 개가 다 들어올 겁니다. 배터리 표시 누르는 버튼도 있고요. 그리고 앞에 이제 야간에 저녁에 쓰실 때 앞에 불이 들어오시죠. 불이 들어오고, 여기 보시면 뭐 11, 13, 15 요거는 이제 드릴 이제 그 조이는 강도 같아요. 강도.
15. 그리고 여기는 제가 볼 때는 여기는 그 벽 뚫을 때 많이 사용하라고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벽 뚫을 때. 이렇게 공사 현장 보면 벽 같은 거 뚫고 막 땅 뚫고 그럴 때 앙카라고 하죠. 앙카 이렇게 박을 때 벽 박을 때 뚫는 그런 표시 같아요. 제가 한번 요거 앞에를 꽂아서 한번 못을 한번 조여 볼게요. 제가 요 팁을 요 홈에다 이 꽂으실 때는 여기 보시면 버튼이 이렇게 하면은 뒤로 빠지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앞으로 나오시죠. 그리고 요거를 반대로 누르시면 이게 들어가죠. 들어가면은 요거를 꽂으시고 다시 반대 방향으로 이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거든요. 반대로. 그리고 항상 이렇게 팁이 지금 팁이 헐렁헐렁한데 조이실 때는 팁을 고정할 때는 여기 몸통을 잡으셔야 돼요. 잡아서 이렇게 눌러 주셔야 돼. 이렇게 반대로 했네. 몸통을 잡아서 이렇게 눌러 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딱 고정이 됩니다. 고정이 되고 제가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나사를 제가 하나 박아놨는데요. 하나를 풀어 볼게요. 제가 힘이 엄청 세네요. 지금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어우, 단단합니다. 단단해. 그리고 지금 요 팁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나사 쓸 때 이제 나사 사용할 때 요런 나사 쓸 때 이렇게 쓰는 거고요. 이렇게 이게 앞에가 앞에 나사 쓸 때 쓰는 거, 요거는 요렇게 생긴 나사가 있을 거예요. 아마 요렇게 생긴 나사. 요렇게 생긴 나사는 여기 보시면 제가 추가로 구매한 데 보시면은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요렇게 생긴 게 앞에가 요렇게 육각, 그걸 요 홈에다 넣고 다시 이거를 누르고 몸체를 자꾸 풀르시면 돼요. 풀러서 빼서 다시 여기다 이 뒤쪽 여기다 이렇게 끼워 주시고 다시 체결하시면 돼요. 체결하시면 돼요. 안 빠지죠. 이것도 한번 제가 박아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지금 방이라서 제가 바닥이 어우 엄청 세네요. 이 힘이. 가정에서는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 제품은 디월트 4.0A 18V, 요거를 한번 집에서 뭐 간단간단히 뭐 이렇게 고치고 할 때 요거 쓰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드릴은 뭐 요 정도만 제가 설명해 드리고요. 드릴은 그리고 여기 히팅 건 자동차에 이제 뭐 이렇게 앞에 본네트나 이렇게 PPF 같은 그런 걸 이렇게 열 처리하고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그 차의 그 wrapping이라 그러나요? wrapping 같은 거 할 때 그때 많이 쓰는 장비인데요. 제가 한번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전기를 여기 보시면요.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버튼이 이게 꺼진 거고요. 중간이고요. 강이고요. 강, 중, 꺼짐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는 이제 온도를 세게, 약하게. 세게 할 때 한번 해볼게요. 세게. 세게 하고 제일 버튼을 제일 강으로 했을 때 보시면은 요게 약한 거고요. 요게 센 거고요. 센 거 지금 보시면 앞에가 빨간 거 보이세요? 뻘겋죠? 반대로 돌려볼게요. 반대로 약하게 약하게 이렇게 끝까지 돌리시면 빨간 게 없어졌죠? 다시 세게 들어오죠? 약하게. 자, 이렇습니다. 이런 식이고요. 이거는 바람을 약하게 해서 세게, 약하게 해서 세게, 계속 잘 보면 바람은 약하게입니다. 바람은 약하게, 세게, 약하게, 세게 이렇게 됩니다. 자, 히팅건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